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십 점 이이 버전 패치 후 어떤 덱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패치 이전에 부동의 일 티어 덱이었던 선봉신비 덱이 아리와 보석 건틀릿과 힘의 성배 삼 단 너프로 일 티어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패치 직후에 스킬들이 패치 전보다 강력해진 버그로 인해 메타의 중심으로 떠올랐었던 모르가나가 hotfix 패치로 롤백되었습니다. 각 덱의 티어 단계는 상위 랭크 게임 데이터와 제가 직접 challenger tier에서 플레이한 경험, 순방률과 승률 통계 데이터를 고려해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삼 티어 덱은 닌자 암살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일 점 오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지만 패치 후 닌자 시너지와 아칼리의 너프로 티어 단계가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전에는 아칼리의 코어템이 잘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삼성작이 되었다면 일 등이 수월할 만큼 강력한 덱 파워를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은 덱이 완성되어도 최종 덱 파워가 다른 티어 덱에 밀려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아칼리 선택받은 자가 빠르게 붙어주지 않는 이상 각을 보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닌자 그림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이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패치 후 닌자 시너지의 약 너프가 있었지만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이전과 다른 점 없이 그림자 선택받은 자가 빠르게 붙어주고 제드의 아이템 각이 좋을 때 해주시면 좋은 덱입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귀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구광신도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새롭게 등장한 티어 덱으로 기존에는 갈리오와 광신도 유닛들이 후반 갈수록 힘이 떨어져 사용되지 않았었지만 갈리오와 광신도 유닛들의 계속되는 버프로 랭크에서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광신도 선택받은 자를 받을 경우에만 할 수 있는 덱으로 초중반 타이밍에 굉장히 강력해 순위 방어가 수월한 편이며 캐리 유닛이 많아 아이템 처리가 어렵지 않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덱 특성상 극후반부의 다른 티어 덱에 비해 value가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일 등을 하기에는 어렵다는 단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케인을 추가해 그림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나무정령 애쉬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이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너프나 버프 사항이 없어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초반에 싸움꾼 유닛들이 잘 붙어준 상태라면 순방하기에는 어려움이 없는 덱이지만 캐리 유닛이 애쉬 하나로 고정되어 있어 애쉬를 사용하는 덱들 중 최종 덱 파워가 비교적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프 이후 많이 사용되는 현혹술사 시너지의 애쉬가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나무정령 선택받은 자가 나왔거나 나무정령 시너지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다른 형태의 애쉬 캐리 덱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추가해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황혼 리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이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너프나 버프 사항이 없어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광신도 유닛들을 중심으로 하는 빌드업은 강력해 초중반 유닛들이 잘 붙어주면 순방까지는 무난하지만 황혼 뒤집기 아이템이 없어 육황혼 시너지를 맞춰주지 못할 경우 극후반 덱 파워는 다른 티어 덱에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이런 식으로 사황혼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이런 식으로 덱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황혼 선택받은 자를 받는 상황에서 황혼 뒤집기 아이템이 나왔다면 이런 식으로 육황혼 시너지를 받아 덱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결투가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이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리신의 양 너프가 있었지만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초반에 야스오 선택받는 자가 나와 야스오 삼성작이 빠르게 가능할 경우 해주시면 좋은 티어 덱이며, 결투가 뒤집기 아이템이 나와 팔결투가 시너지를 맞춰줄 수 있는 경우엔 일 등까지 노릴 수 있는 value를 가지고 있는 덱입니다. 그렇지만 야스오 삼성을 빠르게 띄우는 게 중요한 덱이기 때문에 초반에 결투가 선택받은 자가 나오고 야스오가 잘 붙었을 경우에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전에는 사용하지 않았었던 신짜오를 서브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형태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결투가 특성 아이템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육결투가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음 이 티어 덱은 달빛 암살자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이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너프나 버프 사항이 없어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카운터였던 선봉신비 아리덱이 너프되고 비교적 상대하기 쉬운 덱들이 메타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면서 더 사용하기 좋은 덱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최종 덱 파워는 다른 티어 덱에 밀리는 모습이 보여 티어 단계를 이 티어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이애나 사성이 빠르게 뜨는 게 가장 중요한 덱이기 때문에 삼성작이 비교적 쉬운 리산드라나 다이애나 달빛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만약 암살자 특성 아이템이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육암살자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달빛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때뿐만 아니라 다이애나 암살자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때도 이 덱을 플레이하는 방식이 개발되었는데 팔 렙부터 이런 식으로 육암살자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도록 하고 구렙을 간다면 신비술사 유닛들을 추가해 이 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경우 육암살자 시너지를 빠르게 맞출 수 있어 후반 덱 파워는 전자의 경우보다 강력하지만 사일러스 삼성자까지 해야 하는 부담이 있어 피관리는 전자보다 비교적 어려운 편입니다. 다음 일 점 오 티어 덱은 싸움꾼 사냥꾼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일 점 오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고 별다른 너프나 버프 사항이 없어 티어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다른 일 티어 덱들이 너프를 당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전보다 더 떠오른 티어 덱이지만 최근 애쉬의 인기가 많아져 이전보다 뽑기 어렵고 싸움꾼 유닛들의 value가 후반 갈수록 비교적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 일 점 오 티어 덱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보통 사냥꾼 선택받은 자를 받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오사냥꾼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고 구렙을 간다면 이즈리얼을 추가해 현혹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싸움꾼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이런 식으로 육싸움꾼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마찬가지로 구렙을 간다면 이즈리얼을 추가해 넣어주도록 합니다. 다음 일 점 오 티어 덱은 명사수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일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지만 육명사수 시너지의 너프로 티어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너프의 영향도 있지만 비교적 상대하기 까다로운 선지자 탈론 덱이 메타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랭크에서 이전보다 사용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지만 징크스나 진의 아이템을 잘 갖춘 상태에서는 여전히 강력하고 탈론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아지르가 빠르게 붙어준다면 일 등까지 노려볼 수 있는 티어 덱입니다. 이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육명사수 시너지의 너프로 이제는 이런 식으로 사명사수만 받아주고 나머지 자리는 value가 높은 유닛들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신비술사 유닛을 추가해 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 일 점 오 티어 덱은 선봉신비 아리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일 점 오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지만 본 패치 아리의 nerf, hotfix 패치 보석 건틀릿과 힘의 성배의 너프로 삼 단 너프를 당해 티어 단계가 하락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본 패치 아리의 너프 이후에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이 보여 랭크에서 자주 사용됐었지만 hotfix 패치 후 아리의 코어템인 보석 건틀릿과 아리의 딜을 높여줄 수 있는 서브 딜템인 힘의 성배가 동시에 너프를 당하면서 이전보다 랭크에서 등장하는 빈도가 줄었습니다. 그렇지만 인기가 떨어진 만큼 유닛들의 이성작이 이전보다 수월하고 아리의 아이템이 잘 갖춰져 있는 상황이라면 이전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히 강력한 덱 파워를 가지고 있어 티어 단계를 일 점 오 티어로 선정하였습니다. 보통 선봉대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요네를 추가해 조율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신비술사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음 일 티어 덱은 조율자 사냥꾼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사냥꾼 덱이 메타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개발된 티어 덱으로 삼성작을 하지 않으면 후반 갈수록 비교적 value가 떨어지는 싸움꾼 유닛들을 사용해주기보다 후반에도 value가 높은 조율자 유닛들을 앞라인으로 사용해 후반에 value가 떨어지는 싸움꾼 사냥꾼 덱의 단점을 보완한 사실상 무결점에 가까운 사냥꾼 덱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현 메타에서 암살자의 value가 높은 덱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상성상 우위에 있고 최종 덱 파워도 굉장히 강력한 편에 속해 일 등하기에 좋은 티어 덱입니다. 보통의 경우 이런 식으로 조율자 선택받은 자를 사용해주시는 게 최종 덱 파워 면에서 가장 좋고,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요네를 추가해 사조율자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성 시너지에 선택받은 자를 사용해 덱의 탱킹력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 일 티어 덱은 선지자 탈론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서 일 점 오 티어 덱으로 분류했었지만 모르가나의 버프와 다른 메타 덱의 너프로 티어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본 패치 직후에는 모르가나가 굉장히 강력해 사실상 영 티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사기적인 티어 덱이었지만 hotfix 패치 후 모르가나의 너프로 사기적이지는 않지만 여전히 좋은 일 티어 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덱이 완성되면 무상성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지만 즈로차문이나 덤불조끼와 같이 탈론의 카운터 아이템이 많은 상황에서는 탈론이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는 덱입니다. 그렇지만 이 유일한 단점도 후반에 요네의 value를 높여주는 등의 방식으로 약점을 보완할 수 있어 현재 랭크의 메타에 가장 적합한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조율자 선택받은 자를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여기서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선지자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비교적 value가 떨어지는 잔나를 빼고 질리언을 넣어 덱의 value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패치 후 추천 아이템은 바로 덤불조끼와 즈로차원문입니다. 덤불조끼의 경우 메타의 주류 덱들이 대부분 에이디디를 사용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탱커 유닛에게 넣어주면 에이디디를 오래 버틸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주로 차원문의 경우 선지자 탈론 덱이 많이 보이는 현 메타에서 이런 식으로 탱커 유닛에게 넣어준 뒤 핵심 딜러 주변에 배치해주시면 탈론의 딜로스를 유발시킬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십 점 이십이 버전 패치 후의 메타를 정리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